마츠코!
오늘 분석해볼 영화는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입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쇼. 쇼는 아버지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습니다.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고모 마츠코가 사체로 발견되었으니 유품을 정리해달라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렇게 혐오스러운 마츠코라 불리던 고모의 일생을 하나둘씩 접하게 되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 영화는 크게 두 가지 요소로 미장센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밝은 색채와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영화는 전체적으로 동화 같은 화려한 색감과 강렬한 시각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극을 희극으로 보이게 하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마츠코는 가출, 폭력, 매춘일 등을 접하며 극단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현실과 환상의 대비감은 마츠코의 내면적 고통과 사회적 낙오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며 관객으로 하여금 그녀의 비극적인 삶에 깊이 몰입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영화의 뮤지컬적 요소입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뜬금없이 마츠코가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등의 뮤지컬적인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노래는 남자와의 이별 또는 만남의 장면에서 자주 등장하는데 노래의 분위기와 가사는 그 시기의 마츠코의 심리를 투영합니다. 즉, 노래를 통해 그녀가 바라던 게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것이죠.
Visit soup and visit me, happy once again. I'm living for a love. 愛があれば生きていける。 Love is life.
지금까지 영화의 가장 눈에 띄는 두 가지 미장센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뿐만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교차로 보여주는 전개 방식, 남자들이 바뀔 때마다 함께 변화하는 마츠코의 옷차림과 헤어스타일, TV 장면을 이용해 인물의 마음을 표현하는 장면 등 마츠코의 어두운 삶에 깊이 몰입할 수 있는 다양한 연출이 많이 나옵니다. 이상 영화 혐오스러운 마츠코의 일생이었습니다.
Walking on springtime with you.